치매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들이 저는 제일 부탁하는 게 뭐냐면 오셔서 재밌게 노시라는 거예요. 기분 나쁘면 어떨까? 이제 기분 나쁜 호르몬이 나오겠죠, 어머니? 네. 아니, 나와요, 몸에서 정말로. 한번 실험해볼래요, 어머니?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기분 나쁜 생각을 하면 삼 분 동안 코티졸이 나오는데 몸에서 삼 분간 나오면 두 시간 동안 내 머릿속에 자극해줘. 그럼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또 어디 가다가 또 삼 분 동안 기분이 많이 나빠. 그럼 또 뭐가 나와, 어머니? 호르몬이 나오겠죠?
좋은 생각만 해야죠.
그렇죠, 어머니. 나, 나, 나 영화 어머니가 그래서 좋아, 어머니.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너무 좋아, 그냥, 어머니.
아니, 나쁜 일만 생기고.
네. 우리는 행복하다, 불행하다는 내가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감정은 좋고 나쁨이 없다고 배우셨잖아요. 어떻게 내가 그날 아침을 생활할 것이냐? 여기 오셔도 즐겁게 생각하시면 하루 종일 즐거워. 왜? 호르몬이 작용을 해. 그래서 마음먹기에 달렸다. 정답은 없다. 왜? 내가 만드는 거기 때문에. 남이 만들어주는 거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뭘 배웠냐면, 자, 얘가 제가 제일 존경하는 가트맨 박사님이에요. 제가 이분의 학문을 지금 공부하는 거예요. 이분이 지금 미국서 어, 긍정심리학의 대가예요. 이분은 뭐라 했느냐면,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행복하기도 하고 불행하기도 하는데, 이 사람과 같이 가는 분이 최근에 있어요. 누구냐? 이분은 마틴 셀리그만이라고 해서, 외우지 마세요. 그냥 그냥 마틴이라 불러요. 어, 마틴. 저 사람이 긍정심리학의 대가예요. 이 사람은 심리학을 옛날 프로이드는 정신분석한다고 해서 막 사람을 막 후려 팠어. 이 사람은 좋은 것만 발견하게 해요. 심리치료할 때. 근데 지금은 예전처럼 막 그냥 병원에 가서 뭐, 뭐 마취 주사 놓고 이거 안 해요. 좋은 걸 자꾸 유도해요. 왜? 인간에게는 장점 중에 행복과 기쁨이 더 많이 있을 수 있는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긍정심리학을 세계에 퍼뜨리고 있어요. 요분과 같이 연구를 해보니까 어떤 분이 있냐?
자, 이분 영화 배우같이 생겼죠? 어. 크리스토퍼 피터슨이라고 하는데 그냥 외우지 마세요. 나도 영어 잘 못하겠어. 이 피터슨이 아까 셀리그먼하고 연구를 해보니까 어떤 그 결과가 나왔냐고 했더니 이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만들어서 일본 놈을 섬겨라 하기 위해서. 자, 이런 시대를 우리 어르신들이 아마 어, 직접 사신 분도 계시고 아마 느꼈을 거예요. 자, 지금 서울의 인구가 그 당시 천구백오십 년대와 비교하면 지금 구백칠십칠만이래요. 벌써 백 년 정도 남짓했는데 여섯 배가 증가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대한민국의 시절을 보면 천구백육십 년대 모습과 아마 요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머니들. 예. 팔십 년대 모습이 점점 변해가죠. 어. 우리 팔팔 올림픽하고 막 그랬잖아, 어머니들. 예. 그 다음에 이천 년대 들었으니까 이천 년 월드컵 대회도 하고, 뭐, 불야성 같은 서울의, 어? 건물들이 막 쭉쭉 늘어서고, 밤하늘에 막 별이 막 뜨는 것처럼. 이건 서울시청 내 앞에 광장인데, 지금도 많이 개발되어 있더라고요. 전 아시죠, 어머니들? 롯데. 롯데, 롯데에서 만든 전망대. 육삼 빌딩은 이제 옛날 거예요, 어머니. 걔는 얘하고 시합을 못해. 얘가 더 형이야. 어, 그만큼 많이 발전이 되어 있다. 자, 엊그제 봤던 거 보세요.
엔진 전후
유류가 발사되었습니다.
유류가 솟구쳤습니다. 지축을 박차고 포효하듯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 야로 국제소에는 유류가 내려주는
나라만 딱 긁어 모아서 순서를 정해보니까 우리가 구위더라고요. 음, 잘 사는 놈끼리만 모여서 못 사는 놈 빼놓고. 그럼 어머니도 선진국에서도 구이면 잘 살아요, 못 살아요? 참 잘 사는 거예요, 어머니. 네. 그럼요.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 그 영국에 가서 한 달 동안 국가에서 보내서 공부를 배우러 갔는데, 야, 우리나라 그때 육십칠, 막 팔십 위권 떨어졌었어요. 근데 금방 따라 올라와서 지금 이렇게 너무나 잘 산다는 거죠, 나라가. 응. 여기 보니까 막, 어휴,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일본이 떨어진대요. 일본이 계속 우리 떨어지고 있는데 일본이 왜 삼 위냐면 그냥 버는 돈으로는 일본이 많은데 기술은 우리에게 잡혔어요.
아, 우리하고
네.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일본을 따라가려면 오십 년을 공부해야 하는데 지금은 일본이 한국에 뒤지는 게 대여섯 개가 돼요. 특히 반도체, 조선, 철강, 이게 굉장히 비싼 거거든요. 비싼 걸 다 따라잡았어. 근데 나머지에서 좀 떨어져. 그러니까 일본이 지금 가장 겁나게 생각하는 게 한국이에요. 자, 오늘 어머니들, 자, 이거 한 이유가 뭐냐면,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배불리 먹고 그 얼마 전까지 사카 쓰고 다니던 나라가 강대국이 돼서 세계의 칠 위, 구 위에 해당하는데 행복한 지수는 세계 이백이십 개 중에서도 오십구 위로 넘어서 있다는 거야, 어머니들. 쉽게 얘기해서 행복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거기다 또 오이시디에서도 삼십칠 개 중에 삼십오 등이야. 이게 왜 일어나는 거죠?
떨어지네.
잘 사는데, 응? 이제는 뭐도 커져? 자살률 세계 일 위.
어,
우울증 세계적으로. 이런 현상이 왜 생기느냐 거죠.
우리나라가,
잘 사는데. 이제 이게 문제라는 거죠.
아, 우리나라가 좀,
아니, 아, 일 등을 하려면 그냥 잘, 돈 많이 벌고 일 등을 해야 되는데, 왜 막 자살하는 게 일 등이야, 어머니. 잘못됐잖아요, 그죠? 네.
욕심이 많아서.
보세요. 오이시디 선진국 사십, 삼십칠 개 중에 일 위요. 창피하게 자살률이.
아, 근데,
응? 그것도 자살률이냐? 응? 이건 어디 가서 보여줄 수가 없어. 근데 어머니를 제가 이 공부를 배울 때 이천십이 년도에 뭐랬냐면 앞으로 미국에 그대로 우리가 따라갈 것이다.
어,
자살률도 일 위고 이혼율도 일 위가 될 것이다. 저는 이천십이 년에 배웠어요. 이런 날이 온다는 걸.
어,
그래서 제가 이 공부를 그때 하면서 정말 올 것인가 했더니 정말 오더라고요. 이거 심각한 거예요, 어머니들. 그래서 우리는 더군다나 고령화가 지금 굉장히 급속하게 빨리 가요. 저도 이제 예순다섯이지만 머지않아 이제 내, 내가 영수 어머니 한번 쫓, 쫓아가야 돼. 좀 있으면 쫓아가야 돼. 쫓아가야 돼.
열심히.
네? 잠깐이더라고 어머니. 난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 아, 아버지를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까지 견디시는 거 보면 참 훌륭하셔. 네, 정말. 나 앞으로 수업 안 한다 하지 마 어머니.
나 안 해요, 못해요.
안 하면 나도 어머니하고 어머니한테 오백 원 내야 돼요.
오백 원?
네.
그거 어머니한테.
오백 원 내고 안 드시려고 하지. 자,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가 어디에 들어가 있냐? 이천이십이 년이 고령화 사회에 들어가 있어요. 이것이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 초고령화. 초고령화는 뭐냐면 대한민국 네 명 중에 한 명이 노인이야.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십 퍼센트가 넘는 초고령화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알고 있으면서 제가 어머니도 이천십이 년에 이 공부를 배워서 나는 올 것이라는 걸 배웠잖아요. 우리 어머니들은 벌써 주변에 친구분들보다 빨리 배운 거예요, 지금. 어머니들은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것만 알면 되잖아요. 뭐가 어려워. 그죠? 그래서 우리는 나이를 먹고 힘들게 살아갈수록, 나이를 먹고 힘들게 살아갈수록, 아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스트레스,
누구야?
외부로부터, 외부로부터 방해, 그 다음에 힘듦, 이런 것을 회복하거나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누구야?
나이가 드셨어. 그럼 어떻게 키우느냐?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어머니들은 다른 주간보호센터보다 빨리 이걸 배울 수 있어요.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내가 가르쳐드린 것만 하시면 돼요.
어,
엄마가 잘 안 듣는다고 하면 모를 수가 있어.
어, 어.
그냥 잘 드세요. 예, 내가 약속해서 어머니 약속 안 지키시면 내가 이천 원 받을게요, 이제.
이천 원?
네, 벌금으로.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회복 탄력성은 뭐냐면 배터리에 충전이 안 되면 노트북이나 전자제품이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이천 원 가지고 좋아해? 이천 원 가지고 해.
안 돌아가는 거야. 안 돌아가잖아. 이와 같이 우리 정신도 충전을 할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resilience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회복 탄력성이에요. 내가 얼만큼 빨리 내 몸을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느냐 하는 능력을 기르셔야 된다.
나머지 내가 다 가르쳐드렸어. 심장 오는 방법, 호흡하는 방법도 있잖아요, 어머니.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법칙 있잖아요. 어, 과학적으로. 어머님 나중에 이제 심장호흡 하신 거 제가 천 원만 좀 가르쳐 드릴게요.
야, 돈 안 들여 좋겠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병원에.
회복 탄력성을 기르기 위해서는 정말로 실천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선 상대방에 대한 호감이 좋아야 된다. 그냥, 그냥 옆에서 좀 기분 나쁘면 으이그 멀어 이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처럼 항상 호인같이, 어? 그냥 있는 자가 어느 듯 지긋하게 바라보시는 거 참 좋으셔, 난 어머니가. 예? 예. 영화 어머니는 아줌니 아줌니 아저씨 아저씨예요. 그렇지만 그 다음에 상대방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잘 보셔야 돼요, 어머니들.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고 존중을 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함을 느껴야 되고 배려해주고 자리가 있으면 자리가 있으면 저리 가 저리 가 이렇게 하지 말고 앉으셔.
다 연습해야지, 연습.
어? 아니 그냥 예를 들면 그거 어머니. 어. 아줌니 아셨죠? 네. 자리가 있으면 아니, 여기 앉으시라 이리와. 둥지 어머니 둥지 어머니 내가 앉아. 이, 이, 이리와 선생님 여기 앉아 그러는데 어머니는 아저씨 여기 뭐야? 이렇게 하시네.
아저씨가 뭐예요?
아유 오자도 동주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고 존중하고 감사하고 배려하고, 이건 어머니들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연구를 하니까 이게 나오더라는 거예요.
어,
아까 그 할아버지 같은 분 있잖아요. 이분이 오십 년을 연구했어요.
어,
그분이 해준 거야. 내가 한 거 아니에요, 어머니.
어,
그러니까 안 듣는다고 하면 안 돼요. 그분이 가르쳐 준 거야. 그분이 오셨습니다.
어,
자, 그래서 결국은 뭐냐? 지난번까지 어머니들에게 내가 가르쳐 드린 건 뭐냐면 바로 뭐예요? 긍정 정서를 가져라.
음,
앞으로 우리 어머니들 전부 다 친하게 지내셔야 돼요. 내가 매번 당연히 좋은 생각 가져라. 좀 설령 옆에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뭐 내가 지난번에 했잖아요. 긍정적 정서 통장에 돈이 백만 원 있어. 그러면 아줌니 십만 원만 꺼주세요. 그러면 영어머니는 아이고 아저씨 십만 원 가져 이렇게 하시더라고. 근데 만약에 어머니가 정서적 통장에 딱 오만 원뿐 없어. 근데 내가 아줌니 만 원만 꺼줄래요? 그러면 저리 가. 왜? 오만 원에서 어떻게 만 원 꺼줘. 무슨 뜻이냐면.
어르신들이 정서적으로 안정된 통장이 돈이 많을수록 여유가 많은 것처럼 정서적 안정을 많이 키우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외부에서 조금만 뭐라고 해도 에이, 까짓 것만 내가 뭐 백만 원 있는데 십만 원도 그냥 준대 뭐 너까지 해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좋죠.
그렇죠? 어머니 수업 안 한다고 하지 마세요. 응. 어머니는 나하고 약속했어요? 약속. 네. 난 맨날 어머니만 지켜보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우리 에너지가 균형을 이뤄야 된다는 거예요. 어르신들 우리 시설에 가면은 어린아이하고 어른하고 시설을 타면 당연히 줄겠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에너지를 적절하게 갖기 위해서는 적절한 휴식을 갖게 돼요. 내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머니들 만약에 이번 연구를 보니까 어르신들이 팔십이 넘어서 집에서 일주, 아니, 열흘만 넘으면 몸에 있는 근육이 녹는데요. 녹아서 딱 이 주가 되면 아무리 잘 걷던 사람도 거진 못 걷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집에만 있지 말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우울증이 생기면 나가서 막 움직여라. 제가 말씀드렸죠? 어, 정말. 제가 아는 분을 찾아갔어요. 잘 아는 분 주간보호센터에 있다가 요양원 갔는데 딱 한 달 만에 봤는데 못 일어나. 아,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여든이 넘으면 몸에 있는 단백질 근육이 싹 녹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움직이셔야 돼요. 그래서 난 아버지가 참 존경스러워. 우리 이태 아버지가 왜 존경스럽냐면 아버지는 무조건 오시면 막 돌아. 막 돌아요.
아, 도는 게 좋아.
아버지는 운동하시잖아요.
네, 도는 게 좋아.
에? 아버지 운동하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건강하신 거예요. 특히 여든이 넘으시면 많이 움직이셔라.
여든?
어머니 많이 움직이셔야 돼요. 네. 아버지 많이 움직이셔야 돼. 네. 저 만났을 때 약속한 거 이제. 네. 어머니 열심히 공부하기로 했고, 우리 어머니는 뭐 이제 어제 보니까 기분이 최고로 좋아지셨어요.
배만 안 아프면 돼. 배만 안 아프면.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근육이 녹고 생기는 원인을 보니까 어디에 있느냐? 잘 보세요. 요거는 미국의 하트메스 연구소에서 삼십 년 동안 연구한 결과를 데이터를 보니까 공포스럽고 짜증을 내고 좌절감을 느끼고 초조감을 느끼고 분노가 혹은 이때 생긴 것이 바로 뭐냐면 제가 누누이 얘기했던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더라.
안 했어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어디서 나오느냐? 저희가 배웠잖아요. 시상하부에서 뇌하수체에 연락을 줘가지고 쭉 타고 가서 신장 위에 피질이 있어요. 신장이 방광이에요. 방광인데 그 위에 붙은 걸 우리 수질이라고 불러. 외우지는 마셔요. 그러니까 바로 오줌보 위에 수질에서 야, 큰일 났어.
그 투쟁이지 뭐.
응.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큰일 났어. 방광에서 호르몬이 막 나와요. 아드레날린이. 그래가지고 몸에 독성을, 독성을 한다는 거예요. 이걸 어르신들 다 증명된 거예요.
별 말도 않더라고.
만약에 김간이가 물어보려면 이거 가져가서 물어보세요. 그럼 만약에 어디서 그런 얘기 들었어요? 그 키 조그만한 놈이 막 그런 말 하대? 그러면 아니요 그러면 저 경찰서 신고하세요. 아셨죠? 이게 독성이 나오잖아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근육량이 감소. 뇌세포가 죽어요. 기억력이 감퇴돼요. 노화가 빨리 와요. 두뇌 기능이 저하돼요. 업무를 못해. 이거는 백 퍼센트 연구 결과를 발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한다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에너지를 잘 관리를 하셔라. 에너지를 잘 관리하시려면 내가 뭐 어떻게 하려고 하세요? 상대방의 감정이 어떤가도 살펴보고 지금 내 기분이 어떤가도 살펴보면 상대를 배려해 줄 수 있고 나의 기분도 알기 때문에 내가 적절한 상대방에 대한 대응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인간에게는 딱 두 개가 있다고 했죠. 내 몸을, 우리 간호 선생님 계시지만 내 몸을 통제하는 기계가 딱 두 개 있어요. 자율신경계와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자율신경계가 이렇게 세로축이고 가로축이 호르몬의 축이라면 아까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기분 좋고 좋, 어, 내가 행복하냐 불행하냐는 어떻다고 했어요? 행복하냐 불행하냐는 어떻다고 했죠, 어머니?
몰라요.
몰라요? 어머니 행복하고 즐거운 건 어떠, 어디에 달려? 그 자기, 자기 마음에 달렸다고 했죠? 어, 보세요. 결과 나오잖아요. 에너지가 높고 긍정적인 감정을 가진 사람은 디에이치 호르몬이 항상 나온다는 거예요.
에너지가 높고 부정적인 감정을 지속적으로 가지면 에너지가 소진되고 스트레스 때 생기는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왕창 나온다는 거예요. 제가 이러니까 어머니들에게 아닌 거를 기다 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기분 좋은 디에이치에이 호르몬을 내보내주고, 여기서 야 큰일 났다 지금 막 스트레스가 죽겠네 아침부터. 그럼 여기서 그냥 아드레날린 그 신경전달 물질 내보내가지고 하루 종일 기분 나쁜 코티졸을 계속 분비하는 겁니다. 아셨죠 어머니? 어머니 제가 한 말 이해되시죠? 예. 우리 어머니 이해 잘하셔. 현숙이 어머니 제가 말씀드리면 그냥 고지를 잘 드시야 저도 기분 좋아요. 더 가르쳐드리고 싶어 이렇게. 그렇죠 아주님? 이 아저씨가 맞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뭘 해야 된다? 이 모든 것은 어떻게 해야 된다? 심장호흡을 잘하고 기분 좋은 긍정적 정서를 잘 찾을 때 회복 탄력성이 높아진다. 아멘. 할렐루야. 아니 오늘 어머니 왜 이렇게 자꾸 기도하셔? 내가 하는 게 재미없는가 봐. 자, 지금부터 우리 하는 거 배우셨죠? 일단 어떻게 한다? 땅을, 다리 땅에 힘자 된다. 오늘 조금 높게 올라갈 겁니다. 뭘로 올라갈 거냐면, 지난번까지는 제가 호흡을 하셔서 코로 들어 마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심장에 가서 깨끗한 산소가 들어간 다음에 찌꺼기를 코로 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는데, 오늘은 좀 차원을 높일 거예요. 내가 다리가 저려. 그런 분은 이제 요건 조금 고단위입니다. 호흡을 하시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다음에 폐로 내보내지 말고 앞쪽으로 찌꺼기를 등 뒤로 라든지 발이라든지 그렇게 보내세요. 그리고 나면 세 번 정도 하게 되면, 이건 거짓말 아닙니다. 이제 어머니도 공부를 해, 해야겠죠. 앵간히 통증이 있는 것은 싹 없어져요.
아, 그래요?
제가 그래서 지금 나 지금 어머니 지금 굉장히 서운하네. 난 죽으라고 강의해주는데.
알습니다.
어머니, 저 여기 와서는 저 공부하셔.
예.
어머니 행복해질 수 있어요.
아, 말씀 잘하시네. 행복해졌네요, 벌써.
나도, 아니, 어머니 나 자랑이 아니라 서울에서 특강하면 이거 오십만 원씩 받아야 돼.
어, 오십.
정말이야, 나. 근데도 우리 어머니들이 해드린 이유는 뭐냐? 어머니 아버지가 좋아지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안 받아들이면 소용없어, 나도.
아멘.
어? 아니, 근데 어디 집에 가신 분이 또 뭐라 하시네요. 집에 가셨는데? 예? 집에 가셔서 안 보이시는 분이 또 뭐 알라, 아, 뭐, 뭐, 무슨 알, 뭐, 아, 하시네요? 아, 여기 계시구나. 네. 눈은 코끝을 바라보시고, 허리에 힘을 약간 빼시고, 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어 마시고, 다시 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쉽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서 뭘 생각하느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내가 가족과 함께 바닷가로 여행을 갔었던 얘기, 또 내가 첫 아이를 낳고 미역국을 끓여 먹으면서 너무나 행복했던 기분들, 어머니 아버지 젊은 시절에 함께 거닐고 즐겁게 움직이면서 커피도 나눠 잡수고 생일에 케이크 자르고, 자, 그 생각을 머릿속에 가지고, 자, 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숨 쉬면서 그렇게 기분 좋은 생각을 계속 하시면서 그거를 한 다섯 번만 하겠습니다. 자, 들어 마시고.